오늘은 접도구역에 관한 내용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접도구역이란 도로구조의 손괴, 미관의 보존, 교통사고 등을 방지하기 위하여 지정한 구역입니다. 일반 국도는 도로의 경계선에서 이십 미터, 고속도로는 오십 미터 이내로 규정합니다. 금지사항으로는 구역 내에서의 토지의 원형 변경 건축물과 공작물의 신축, 개축, 증축, 중목의 재식이나 벌채 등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선이 있다고 해서 토지를 이용하는 데는 별다른 문제는 없습니다. 먼저 건축을 할 때는 건축선이 이 접도구역을 침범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접도구역선을 피해서 건축을 해야 합니다. 하지만 건폐율에는 아무런 지장 없이 건폐율이 적용됩니다. 이상 접도구역에 관한 안내사항이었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